그래서 농고를 다녔는데 얼마나 수준이 대단한지 내가 대충 공부해도 일 등 하는 거야. 어? 왜 뭐 하고 그래? 어? 사람을 외모로 판단하지 마세요. 그래서 <laughs> 일 년 딱 다니고 아, 나는 안 되겠다. 농고 그만둬야지. 그러고 했는데 저를 가르치던 교회 선생님이 기도보다 성령보다 앞서면 안 돼. 그래서 삼 일 금식하게 됐어요. 사실은 금식은 아니고 굶식이죠. 그냥 굶는 거야. 여러분, 이 금식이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이게인데 입맛 없는 사람도 오늘부터 금식해야지 하는 순간 입맛 돌아옵니다. 참 신기해. 어? 오늘 그렇게 입맛 없다가 금식하는 순간 비벼 먹고 싶은 게 그렇게 많아. <laughs> 그렇잖아. 그래서 제가 금식을 하는데 하루 이틀 사흘 되는데 미쳐불어. 눈깔 튀어나와, 눈알 튀어나와. 하나님 어떡할까요? 하는데 열한 시쯤 넘었는데 하나님이 제 마음에 감동을 주신 거예요. 내가 너를 농고를 보낸 것은 농사지라고 보낸 게 아니야.